샤워하고 난 둘리. 둘리야, 이리 와.
이리 와.
이리 와.
이리 와, 얼른. 말리게 이리 와.
이리 와, 어이가. 아이, <laughs> 정말. 둘리야, 이리 와. 이리 와.
이리 와.
이리 와를 모르는 둘리.
둘리야. 둘리야, 이리 와.
어머! 어머, 내가 오히려 가니까 <laughs> 가버렸어. 야, 둘리야. 어머나!
또 잡으려 그러면 난리야, 지금.
아유, 저거는 끝에 다 망가졌어, 쟤 때문에.
음. 내가 한번 잡으러 가볼까?
둘리야. 어, 너 말려야 돼.
응, 응, 자, 앉아, 앉아. 응, 알았어.
둘리 말리자, 이제.
둘리 말리자 이제.
말려, 말려, 말려.
안 돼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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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, 아, 스트레스 풀었어. 어, 하고 왔어.
자, 시원하게 말리자.
앉으세요, 둘리씨. 아유, 고객님, 잘 놀다 오셨어요?
네.
아이고, 이뻐. 오늘은 뽀송이 둘리 됐다, 뽀송이, 그지?
네.
둘리야. 시원하세요, 고객님?
끝났어. 앉아.
시원하신가요?
이리 앉아. 앉아.
오, 똑똑.